안녕하세요, 고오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정말 처음으로 이렇게 술 먹방을 해보려고 하는데, 아, 요즘 시국에는 사실 나가기도 그렇고 친구 만나기도 그렇고 모임하기도 그렇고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제가 야, 이게 친구가, 이 친구가 너무 땡겨서 대놓고 이렇게 술 먹방을, 술 먹방인지 뼈찜 먹방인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여기 이어서 뼈찜이랑 여기 옆에 있는 면은 쌀국수 면이에요. 그래서 따로 이렇게 먹어보려고 하고, 김치 있고, 오늘의 사실 주인공은 요게 아니고요. 오늘의 주인공 짠! 알쓰케어입니다. 알쓰케어는 알코올 쓰레기, 술을 못 드시는 분들, 술이 정말 약하신 분들, 저도 사실 나이가 먹어갈수록 한 살 한 살 먹어갈수록 예전에는 그냥 술 먹어도 다음은 숙취가 뭐지? 숙취가 뭐야? 약간 이랬었는데 이제는 조금만 마셔도 컨디션이 좀 다운되고 좀 알코올이 들어가면 그 다음날 너무 힘들더라고요. 거의 하루가, 거의 하루가 순삭되는 아주 좀 힘든 날인데, 그래서 이게 이름도 좀 귀엽게 알쓰케어고요. 숙취 해소제입니다. 제가 오늘은 알코올이 들어가니까 좀 챙겨 먹으면 어떨까 해서 가지고 나와봤고요. 요거는 사실 여기 앞에 음주 후에도 되게 엣지 있게 요렇게, 요게 엣지님이신 것 같아요. <laughs> 간편한 액상 타입으로 정말 숙취가 걱정되고 그 다음날에 걱정되고 깔끔하게 음주를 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만든 액상 타입의 숙취 해소제라고 하는데, 일단 주인공은 요거니까 이렇게 오픈을 할게요. 일단은 열 포가 들었고요. 요렇게, 와, 요거 디자인도 너무 예쁩니다. 요거 디자인도 너무 예쁘고, 사실 환으로 된 건 되게 많아요. 근데 사실 환으로 돼 있으면 뭐예요? 물이 필요합니다. 근데 물이 없거나 좀 힘들면 아, 조금 챙겨 먹기 좀 그래요, 이거. 근데 요거는 진짜 액상 타입. 그냥 약간 이게 요게 좀 특이한 게요. 안에 콩나물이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저는 조금 특이한 게 콩나물 들어가 있는 게 조금 눈에 띄었어요. 칡, 미나리, 그 다음에 헛개나무 열매 농축액도 들어가 있고요. 콩나물도 있고 구기자, 감잎, 메밀 등등등 요게 특정 원료가 들어가기 때문에 예를 들어 콩나물 알레르기 있으신 분들은 조금 섭취를 할 때 피해 주셔야 되겠죠? 에너지 보충을 위한 비타민이 함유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정말 음주 후에도 엣지 있게, 난 정말 엣지 있게 다음날을 맞이하고, 일단은 이렇게 당연히 이지컷이라서 이 친구를 만나기 전에 한번 먹어볼게요. 음, 음, 맛있다. 맛있습니다. 그럼 일단 가보도록 할게요. 진짜 이거 뭐 누구 만나지도 못하니까 혼술해야지 뭐. 어떻게 하면 좋아. 짠. 아. 음. 안녕하세요. <laughs> 고오리입니다. 안녕하세요. 고오리입니다. 제가 어제 집에서 혼술을 하고 일어난 상태고요. 또 띵띵띵띵띵 부었습니다. 얼굴이 띵띵띵 부었지만 어제 제가 술만 먹은 게 아니라 바로 짠! 이 알쓰케어도 같이 먹었는데 혼자 먹다 보니까 또 좀 빨리 먹었더라고요. 근데 진짜로 술 먹기 전에 이거 먹으니까 원래 있어야 할 숙취, 정말 저도 조금만 먹어도 금방 속이 불편해지더라고요, 다음날. 근데 이걸 먹으니까 지금 그 느낌은 조금 없어졌습니다. 그러니까 다음날도 음주 후에도 엣지 있게 할 수 있는 알쓰케어 소개해드리면서 <laughs> 음주할 때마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